선생님이 잘 모르는 것 같아갖고 설명을 한번 해드릴 테니까 들어보고, 문, 뭐 문자로는 원래 그렇게 하는 거지 내가 원래 그런 사람은 아니에요. 자,
아니, 나는 이해도 안
제가 이제 얘기를 해드릴게요. 제가 뭐 욕해봐야 뭔 소용이 있겠어. 제가 합리적으로. 예, 그러니까 이게 일단은 처음에 연락이 온 게 내가 어머님이랑도 오늘 또 통화를 했어요. 그러니까 어머님한테 이제 연락은 그전에도 제가 계속했고, 어머니한테 내가 뭐라고 했냐면, 처음에, 처음에 그 퇴직금을 받고 화선이님한테 갔을 때 내가 어머님한테 뭐라고 얘기했냐면, 어차피 저 돈은 다 날린다. 그건 신경 쓰지 말고, 퇴직금은 다 날리니까 신경 쓰지 말고 집 명의를 빨리 바꿔라. 안 그러면은 이 집 무조건 넘어간다. 나를 믿어라 라고 내가 얘기를 했어요. 근데 지금 결과가 집이 날리는 결과로 귀결돼가지고 제가 예언한 게 맞았죠. 저는 이런 경우를 너무 마-, 네.
아, 예언이라는 게 잠깐 내가 대충 알기로는 이게 무슨 일이냐고 물어봤더니 라고 뭔 사.
음, 그 얘기를 제가, 그 얘기를 지금부터 할게요. 저는 그거에 대해서 모든 걸 증빙할 화선이의 녹취록을 갖고 있어요. 화선이가 저한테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뭐 첫 번째는 제가 이해를 해요. 첫 번째는 뭐냐면, 어, 그 녹취가 있어요. 자기가 십 년 동안 수행한 내공이 날라갔대요. 신장대를, 그 아주 알죠? 신장대를 그 딸이 그거를 이제 잘못 가져가가지고.
아니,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목이 아팠다고.
그러면 십 년 내공이 날라갔잖아요.
엄청 아파서 손님을 아예 못 봤다고. 아니,
그러니까 그거랑은 상관없고, 그러면 시-, 일단 그거는 내가 이해를 해요. 뭐 십 년 내공이 날라갔다. 그거는 뭐 무속적 개념이니까 내가 뭐라고 딴지 걸 건 안 돼요. 근데 여기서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신딸, 그 신딸이랑도 통화했고 화선이랑도 통화했고 내가 양쪽 다 통화했고 녹취록이 있는데 그 내용이 뭐냐면, 무면허잖아요. 면허증이 없어요. 운전을 하지 못하는 상태인데 그 상태에서 화선이의 렌탈카를 시동을 걸었고, 그걸로 인해 갖고 뭐 이제 뭐 사람을 다쳤는지 뭐, 뭐 차가 다쳤는지 그런 얘기도 안 해요. 시동을 걸었는데 그게 뭐 차 사고가 나가지고 팔천만 원을 물어줘야 된다고 얘기를 했어요.
내가 알기로는 그 차가 외제차였고 사람이 두 명인가 타고 있었대. 그러면 그 정도 나올 수밖에 없지.
그러니까는 그 팔천이라는 건 알고 계시죠? 팔천.
아무튼 그래가지고
예, 근데 잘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근데 이거까지도 믿어주려고 하는데 앞에가 외제차고 사람이 두 명 타고 있었잖아요. 근데 화선이는 왜 무면허인 사람한테 운전을 시켜요?
난 몰라.
그리고 자, 자 보세요.
그 사람이 무면허인지 아닌지도 모르겠고.
그리고 또 있어요. 화선이가 대단한 무당인데 무면허인 사람이 운전을 하면 당연히 사고를 내겠죠. 그건 저도 알겠어요. 근데 사고 날 거를 예상도 못하고 운전대를 잡게 한 거잖아요. 일단 거기서 문제고, 내가 이것까지 다 이해를 한다고 하더라도 화선이가 나를 잘못 건든 게 뭐냐면, 저는요 자동차 보험회사 칠 년차 베테랑이에요. 화선이가 타고 있는 차가 지금 렌탈카가 맞아요?
내가 렌탈인지 뭔지 내가
근데 화선이가 렌탈이라고 했어요. 자, 보세요. 제가 보험사 칠 년 일했다고 했잖아요. 모든 렌탈카는요, 보험이 풀로 들어있어요. 근데 렌탈카 보험을 이용하면 되는데 그걸 굳이 합의를 한 자체가 난 이해가 안 간다는 거예요. 보험은 폼으로 있어요?
그게 렌탈인지 아닌지 난 그거 모르겠어.
화선이가 렌탈이라고 얘기했어요. 렌탈이라고 얘기했고요.
그러면
렌탈차는 보험이 들어져 있는데, 네?
렌탈했다가 살 수도 있잖아. 렌탈했다가 살 수도 있잖아, 그 차를.
아니, 보험을 처리하면 되는데 왜 팔천만 원을 물어줘요?
아니, 그러니까 렌탈을 했다가 그 차를 내 명의로 살 수가 있잖아.
아니요, 렌탈, 렌탈 중에 단기 렌탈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꾸 합리화를 하시면 안 돼요.
아니, 아니, 지금, 아니, 장기 렌탈인데 지금도 그 차를 탄다고.
단기 렌탈이라고 화선이가 얘기했다고요. 단기 렌탈이라고. 단기 렌탈 상태에서는요.
내가 얼마 전에 들은 얘기를 얘기해줄게.
예.
어? 그 차를 내가 자기 뭐지?
네.
돈이 필요한데 돈이 없어서 돈이 필요한데 그 차를 팔아야 되나 이러고 있더라고. 그 차 팔면 한 삼천만 원 정도 돼. 그러면 자기
그러면 렌, 그러면 렌탈한 게 아니고 본인 차잖아요.
본인 차지 그러면
본인 차인데 왜 렌탈이라고 거짓말해요, 엄마한테는.
처음에는 뭐 렌탈이었겠지. 나도 처음에는 렌탈 했다고 알고 있는데
근데 삼천만 원짜리를 누가 렌탈을 써요? 나 이해가 안 가네.
아니 모르겠어. 아무튼 나는 내가 알기로는 그 차를 팔아야 되는데 있을 것 같다고.
그리고 제가, 제가 보험사에서 이제 칠 년 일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러면 그 합의한 내용을 내가 달라고 하니까 안 줘요. 합의한 내용을 안 줄 수가 없거든요. 이체 기록도 다 있고. 내가 이거 한 번, 한두 번 처리한 거 아니잖아요. 나 보험사 베테랑이에요. 내가 화선이는, 칠, 화선이는 그 피해자한테 팔천만 원을 합의를 했으면 개인 계좌로 입금을 했을 거 아니에요.
일억 안 돼.
내가 그럼 그 피해자한테도 전화를 해봐야 되고 그 피해자한테 진짜 입금을 했는지 입금 기록을 봐야 되는데 아무것도 주지를 않았다고요.
근데 그거를 만약에 그러면 만약에 그걸 까고 만약에 만약에 유튜브로 그걸 깠어. 그리고 화선이가 반박으로 그걸 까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계좌 내역을 까면 어떻게 되는 거야? 그럼 신이랑만 쪽팔린 거 아니야.
쪽팔리지 않아요. 난 확신이 하니까. 왜 확신을 하는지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 팔천만 원을 구하기 위해서 딸이 엄마 집에 담보대출을 받았다고 했어요. 팔천을. 예? 담보대출 팔천을 받은, 받는다고 했는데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한 번에 받은 게 아니고 각기 시간도 다른 날짜에 세 번을 따로따로 나눠서 받았다고요. 대출을. 그러면 바-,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팔천이 한 번은 필요하면은 대출을 한 번에 받아야지 시간도 날짜도 다르게 해갖고 세 번을 받는다는 게 이해가 가요?
그러니까 소통의 부재,
그리고 증거도, 증거도 아무것도 제출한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는 본, 그러니까 본인은 지금 자꾸 합리화를 하는데 이 모든 정황이 구라라는 걸 증명한다고요.
소통의 결과, 결과는 정황이잖아. 그냥 정황이잖아. 그리고
정황인데, 아, 그러면 증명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리고 왜 나 녹취록을 못 가게 해요?
아, 그거를 왜 신인왕이 그걸 증명을 하려고 그래. 거기서 다 해결이 끝난 얘긴데. 부, 소통 부재, 부재에
자, 그러면은 제가, 그러면은 제가, 제가 본인 말을, 제가 링링이님 말을 다 믿은 상태에서 한 가지 질문을 던질게요.
거기 불안이를
한 가지 질문. 다 믿어요. 다 믿어요. 제가 한 말이 다 틀렸다고 가정을 할게요.
근데 한 가지 질문을 던질게요. 그 질문이 뭐냐면 딸이 무당이 됐어요. 무당된 지 거의 이제 이 년이에요. 근데 무당된, 무당된 딸을 둔 가족은 집을 날리고 길거리로 나앉게 됐어요. 그러니까 이건 결과적으로 딸이 신, 딸이 신굿을 받고 가족이 불행의 구덩텅이로 빠졌고요.
그럼,
심지어 그 어머니는 분신 자살을 하고 싶다고 나한테 얘기를 했는데 이 불행이 신굿을 하고 나서 일어났는데 이건 누구 책임입니까 그러면?
아, 그 했는데. 이건 내 책임이에요? 그게?
그럼 누구 책임이에요 이거는?
왜, 이건 누구 책임이야? 이게 내 책임이라고?
아니요, 내가 물어보잖아요. 내가. 이거 누구 책임이야 이거는?
그건 내가, 내가 신고를 하고, 거기서 사, 사기를 당하고,
잘 모르겠죠. 잘 모르겠죠. 그러니까 제가 이제까지 얘기를 했는데 하나도 저한테 제대로 반박을 한 적이 없어요.
아니, 반박할 게 아니고, 나, 봐봐. 가족 일이었잖아. 가족 일에서, 어, 이- 아, 내가 잘못 알고 있어.
그 엄마는 그러지 않아요.
파헤치는 이유를 난 모르겠어.
지금도 죽고 싶어 해요.
파헤,
그거는요, 그거는 그 어머니가 왜 그렇게 얘기했는지 제가 설명해 드릴 거예요.
당연하지.
제가 어머니한테 왜 그렇게 얘기를 했냐고 내가 물어보니까 어머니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내가 링링이님 후기를 보고 화선이한테 내 딸을 데려갔으니까 내 죄다.
그래서, 그래서 신고를,
내 죄기 때문에, 내 죄기 때문에 그냥 내 잘못이라고 생각을 한다.
아, 그럼, 잠깐만요.
이게 그 어머니의 답변이에요.
잠깐, 잠깐. 그러면 신고시 잘못됐다는 거예요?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요?
잘못됐어? 그건 아니잖아.
내가 단정을 짓지 않고 이 정황을 보란 말이에요.
아, 그러면,
신굿을 받고, 신굿을 받고 그 가족이 불행의 구렁텅이로 빠져 넘어갔는데 이걸 전 국민이 볼 때 어떻게 보겠냐고요. 뭐 앞에 사고는 다 내가 다 인정을 한다고 쳐도 이렇게 된다고요.
아, 그 엄마를 바꿔줘봐. 난 그 엄마도 이해가 안 돼.
제가 왜 바꿔줘야 되죠? 전화를 해봐요, 그러면.
아니, 그럼 내가, 아니, 그 엄마도 되- 되게 웃긴 게 뭐냐. 나 카톡이 왔어.
본인은, 본인은요, 나는 다 그 녹취록이랑 다 있는데 본인은 그냥 화선이 말만 믿는 거잖아요.
아,
내가, 내가 물어봤을 때 아는 정보가 전혀 하나도 없었는데? 그리고, 예, 하나도 없던데?
어떤 내가?
아는 정보가?
아니, 나는 당연히, 왜, 왜,
자, 내가 그냥 하나만 증빙하면 돼요, 화선이는.
나는 제자가 아니라고.
화선이가 하나만 증빙하면은 나는 얘기를 안 하는데 화선이는 증빙을 아무것도 안 해요. 내가 아까 얘기했죠. 화선이가 증빙할 거 뭐냐면 팔천만 원을 줬다는 거. 개인 간에 합의를 했으니까 팔천만 원을 입금한, 그 사람한테 입금한 기록이랑 그 사람 피해를 받았다는 분 그 두 명, 그 전화번호 주면 되잖아요. 안 주잖아요, 근데. 그 별거예요? 그것만 있으면 다 해결되는데? 그게 별거냐고요. 근데 왜 나한테 화선이가 계속 숨기면서 얘기를 하는 게 뭐냐면 나한테 황당한 질문을 해요.
아니, 말을,
녹취록에도 있지만 그 내용이 뭐냐면은 이거를 해가지고 신인왕님이 이득을 보는 게 뭐냐고. 아니 십팔 무당이면은 이게 질문이라고 해요. 내가 이득 보는 게 뭐가 있어요? 본인도 알 거 아니에요.
아니,
내가 이득 보는 거 없다는 거.
아니, 내 후기를 보고, 그래, 가서 신고시 잘못됐다는 건 내가 이해를 하겠어. 어? 아, 내 후기를 보고 피해자가
아니 그, 그 딸, 그, 그 신딸 상태를 보면요. 지금 상태가 많이 안 좋아요. 지금 손님도 한 명도 못 보고 있잖아요, 지금.
뭘 보고 안 좋아? 당신이 의사야?
신문, 손님을 한 명도 못 보고 있어요. 그리고 잠깐만요.
그래서 안 보잖아, 지금 현재.
잠깐만요. 그리고 화선이 신딸 중에 지금 몇 명 나갔죠?
몇 명 나갔어요?
몇 명 나간대? 몇 명이 나간대?
아시죠?
나 몰라.
본인은 아실 거 아니에요.
몰라요.
몰라요? 아무것도 모르는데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요. 그거 내가 나중에 깔 테니까 그냥 내가 하는 거를 지켜봐요.
그리고 그 전, 아니, 안 지켜볼, 유튜브, 뭐 지켜보고 싶지도 않은데,
그냥. 아무것도 모르는데 내가 뭘 내기를 해요. 그냥 내가 모든 증명을 할 테니까 그냥 지켜봐요. 그럼 돼요.
아니, 아니, 이거 봐요. 그리고 전, 전에 신딸이,
저한테 뭐 반박을 한 게 아무것도 없잖아요, 지금까지.
그건 내가 물어볼게요. 어떻게 된 거냐고 물어볼게요. 그거는 내가 물어볼게요. 나는 잘 모르니까 얘기를 뭐, 그냥 마무리가 잘 됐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못하죠. 화선이한테 나간 신딸들은 다 나한테, 그건 제가 아직은 신변보호를 해야 되니까.
나간 신딸들이 누군데요? 누군데?
나중에 다 깔게요.
그분이 누군데?
그 본인이 알아서 뭐해요.
자, 봐봐.
내가 나중에 깔 건데.
아니, 자, 봐봐요. 전에 뭐 신딸이 신굿을 잘못 받았다고 했잖아요? 옛날에, 전에 한 사월 달쯤에? 올해 사월 달쯤에 그 얘기가 돌았단 말이에요. 신굿 잘못 받았다고. 어? 근데 그게 뭐냐면 내가 물어봤어요. 이거 뭐냐고. 신딸이 왜 뭐가 잘못돼? 자기 굿이 아니고 자기가 거기에 그러니까 뭐 그 청배로 참여를 한 거야. 자기가 자기 신딸이 아닌 거야. 참여를 했는데 자기가 거기서 끝까지
저는 한두 개만 아는 게 아니에요. 이거 한 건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리고 자 보세요. 본인이 청배로 갔다고 하면 그 망한 신굿에 청배를 왜 가요? 그 자체가 쪽팔린 거예요.
뭐?
아는 것도 없더만.
아, 내가 보질 않아서 모르겠어. 난 들은 적도 없고. 난 그 사람들 말을
아니 그러면 이거를 어디다 퍼뜨리던가 나 명예훼손으로 고소해도 되니까. 난 다 증빙할 수 있으니까. 뭐 내가 증거 대리냐면 글쎄요 모르겠어요. 그럼 나보고 어쩌라는 거예요. 내가 아까도 다 증거되면은 계속 핑계대다가 내가 그거 아니다 그거 아니다 하면 확인해 본다고 하고 본인이 증명한 건 아무것도 없어요.
내가 확인을 해볼게요. 내가 그 돈이 더,
그냥 본인이 이상한 얘기만 하는 거예요 그냥. 아무튼 여기까지 여기까지 얘기를 할게요.
내일 무슨 얘기를 해야 되냐고 그러면.
본인이 확인해봐요.
나 정확히 아는 게 없어요. 솔직히 말해서.
그리고 본인은 확인할 필요도 없는 게 내가 하나하나 다 증빙을 할 테니까 본인은 그냥 지켜만 보면 된다고요.
왜 지켜보고 있어야 되냐고 내가.
내가 망신당할 가능성은 내가 망실당한 가능성은 영 퍼센트입니다.
아니, 아니, 아닙니다.
아시겠습니까? 아니 이게 다, 다 얘기했어. 아니 내가 대화를 하려고 했는데 본인은 내용도 아무것도 모르면서 그냥 내용이라고는 어머니랑 통화한 것도 없고 그게 담보가 얼마 잡혔는지도 모르고 그 담보가 몇, 몇 월 며칠에 잡혔는지도 아무것도 모르고 그 합의한 금액도 아무것도 모르고 뭘 알고 나랑 대화를 한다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내가 물어보고 연락을 한다고 하자. 아, 그럼 뭐하러 나한테 전화했어?